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수론 문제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출되었던 문제를 응용해서 문제를 제가 한번 만들어 봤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1에서 그 2026 요 사이에 있는 자연수 k에 대해서 우리가 ak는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그래서 k는 1에서 2026 사이에 있는 수고요. ak는 k팩에 곱하기 2027 k 요거의 factorial 이렇게 정의가 됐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이 르장드르 기호의 합을 풀이 과정과 함께 써라 라는 문제인데요. 우선은 이 표현을 좀 간단하게 고쳐주는 과정이 좀 필요하겠어요. 이걸 계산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몇 가지 그 르장드르 기호의 성질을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되겠는데요. 여기서 이 문제에서 우리가 사용할 내용들은 우선 르장드르 기호는 전 산술함수죠. 물론 르장드르 기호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1만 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전 산술함수고요. 그리고 A하고 B가 모두 P에서 합동이면 P가 소수일 때요. 합동이면 그러면은 A, P가 B, P하고 같아지죠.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 Q도 PQ가 홀수인 소수일 때요. 그게 나오기 전에 이제 P가 우리가 홀수인 소수라고 하겠어요. 여기서부터는 P가 홀수인 소수, Q도 홀수인 소수라고 하죠. 라고 했을 때 그때 마이너스 1, P, 요게 1. 이거는 P가 1 mod 4인 경우고요. 그 다음에 2, P, 1, 이것은 P가 플러스 마이너스 1 mod 8인 경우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P, Q는 둘로 나뉘는데요. 하나는 마이너스 Q, P. 바뀌는 경우는 언제냐면 이것은 P는 Q는 3 mod 4인 경우에 이때만 부호가 바뀌어요. 그 밖의 경우는 다 그대로입니다. 전부 다 그대로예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지울게요. 먼저 이 AK를 모두 2017에 대해서 계산을 해야 되죠. 근데 2027은 지금 소수라고 돼 있어요. AK는 1, 2, 땡땡땡 K까지. 그리고 2027 마이너스 K팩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1 곱하기 2 곱하기 해서 이건 좀 거꾸로 써볼까요? 거꾸로 쓰면 2027 마이너스 K, 2026 마이너스 K 해서 1까지, 2, 1 여기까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근데 이것을 우리가 모두 2027에 의해서 계산하려고 해요. 앞에 거는 그냥 그대로 두면 되죠. 1, 2, <clears throat> K까지는 그대로 두고요. 여기는 2027을 우리가 빼겠어요. 빼게 되면은 마이너스 K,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쭉 해서 마이너스 뭐예요? 2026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것은 마이너스 1이 총 몇 개가 있게 되나요? 요만큼 있게 되죠. 2027 마이너스 K개, 2027 마이너스 K개. 그리고 K가 두 번 나왔죠. 두 번 나왔으니까 여기에 2026 factorial 하고도 그 다음에 K 이렇게 되겠어요. 자, 이것을 우리가 모두 2027에서 보게 되면 이거 마이너스 1이죠. 윌슨 정리에 의해서 이것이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가 2028로 바뀌고요. 그리고 얘가 홀수냐 짝수냐는 2028 마이너스 K나 2028 플러스 K나 똑같죠. 그러니까 이것이 마이너스 1의 K제곱 이렇게 바뀌게 되겠고요. 곱하기 K 이렇게 되겠어요. 따라서 AK의 2027은 이거는 자 마이너스 1의 <clears throat> 마이너스 1의 K제곱에 AK의 2027 이렇게 되겠고요. 자, 이제 2027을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 마이너스 1의 2027은 4로 나눈 나머지가 4, 7, 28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이니까 이것이 마이너스 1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것은 마이너스 1의 k제곱이 그대로 나오고, 아, AK가 아니라 k죠. K. 여기에 k의 2027 이와 같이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시그마 k는 3에서 2024까지 AK의 2027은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차근차근 계산을 하면 되는데요. 이것은 시그마 K는 1에서부터 2026까지 AK의 2027, AK 대신에 우리가 이걸 쓰면요. AK 대신에 마이너스 1의 K제곱에 K의 2027 요걸 쓰면요. 자, 여기다가 뭘 빼주면 되냐면 A1일 때 여기다 그러니까 1, 2, 1, 2, 그 다음에 2025, 2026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1일 때는 마이너스고요. 그러니까 그걸 계산한 걸 빼주면 되겠습니다. 1일 때는 마이너스고요. 그리고 2를 대입하면 플러스고요. 그리고 2025를 대입해주면은 마이너스고요. 2026은 플러스가 되겠어요. 자, 그런데 얘는 마이너스, 자, 2027을 빼주면 마이너스 2, 2027이고요. 그죠? 얘는 2027을 빼주면은 마이너스 1, 2027이에요. 그러면 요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돼서 요거 두 배가 되겠고요. 얘도 이거 두 배가 되겠죠. 그쵸? 그리고 이 값은, 자, 지금 주어져 있는 정보가 짝수 중에서 2차 잉여류 490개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그 짝수만 따로 계산을 해줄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보죠. 짝수인 경우, K가 짝수인 경우만 따로 생각을 해줄 수 있는 방법이요. 일단 다 더해요. 다 더한 다음에, 자, 홀수일 때가 지금 마이너스인 경우잖아요. 그러니까 다 뺀 다음에, 전부 다 뺀 다음에, K는 1에서부터 2026까지 마이너스 1의 K제곱에 가 아니고요. K의 2027. 자, 이렇게 하면 다 뺀 거죠. 그 중에서 짝수만 두 배를 더해주면 되겠어요. 시그마 2배의 시그마 k는 1에서 2026인데 근데 이거는 k가 2의 배수인 경우만 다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을 계산을 해주면요. 마이너스에 자, 여기는 마이너스 2배에 얘는 1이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냐면은 2027을 8로 나눈 나머지 생각해 볼게요. 8, 3, 24. 3이네요. 그죠? 3. 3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1이에요. 마이너스 1인데 2배의 뭐예요? 얘랑 얘랑 값이 같으니까 2배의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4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홀수래. 법 2027의 기약잉여계에서요. 2차 잉여류하고 2차 비잉여류는 정확히 같은 개수만큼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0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2배의 <clears throat> 우선 2차 잉여류의 개수는 490개라고 했어요. 490개에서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차 비잉여류는 그러면 몇 개냐? 짝수가 전부 몇 개냐면 1013개니까 490을 빼고 나면은 3에 그죠? 1013 빼기 490 하면 얼마인가요? 1013 빼기 490 하게 되면은 여기가 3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9에서 4 빼면은 5고요. 여기 10 빌려줬으니까는 1 빼기 2, 523이 되나요? 마이너스 523 이렇게 되겠네요. 이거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4니까 플러스 4 이렇게 되겠고요. 요거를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저 앞에 2는 왜 나왔을까요? 아, 그쵸. 2가 나와야죠. 그러면 이게 4 마이너스 523에서 490을 또 빼주면 그쵸? 33이 되나요? 33. 그래서 마이너스 66이 되겠고요. 이것이 마이너스 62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정수론 변형 문제까지 해가지고 풀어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